자, 이번에는 공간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입니다. 직선은요, 선생님이 저번에 뭐라고 했어요? 직선을 쭉쭉쭉 그려가지고 한없이 그리면 평면처럼 보인다. 즉 평면이 된다라고 했죠. 즉 직선은 평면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면이 있죠? 평면에 직선이 포함될 수 있죠. 이해되나요? 포함되지 않고 떨어져서 평면이랑 한없이 서로 한없이 가도 만나지 않을 수 있어요. 그쵸? 이럴 때를 평행하다고 합니다. 마찬가지의 기호죠. 직선 L과 평면 P는 젓가락 두 개처럼 그어서 평행하다라고 기호로 표시해줘요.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날 수 있어요. 평면에다가 직선이 가서 이렇게 쿡 점에서 만나죠. 여기 요 지금 쿡 때린 점에서 딱 만날 수 있죠. 통과해가지고. 그쵸? 한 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점에서 만날 때요, 직각으로 만나면 이것을 우리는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해요. 수직으로 만난다. 조금 어렵게 설명해 볼게요. 직선 L이 있어요. 직선 L이 있는데 직선 L이 평면 P와 H라는 점에서 만나게 된대요. 평면 P와 여기 H라는 점에서 만나게 된대요. 그런데 점 H를 지나는, 우리가 우리 다 이거 시험 봤죠? 한 점 H를 지나는 직선은 무지하게 많아요. 이 모든 직선과 다 수직이면 이 직선 L이 H를 지나는 무수히 많은 직선과 무수히 많은 직선과 서로 수직이면 평면과 직선은 수직이다라고 해요. 그리고 이 직선 L을 평면 P의 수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점 H를 수선의 발이라고 하겠죠. 그리고 평면과 직선이 수직일 때는 이렇게 빠큐 표시, 이렇게 L과 P가 수직이다라고 나타내는 겁니다. 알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갈까요?